로마서 3장 9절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면 무슨 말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더 낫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 사람이나 그리스 사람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했습니다. 기록되기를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모두 곁길로 행해 다 쓸모없게 됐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요, 맞는 말 같은 틀린 말이 있고 또 반대로 틀린 말 같은 맞는 말이 있는데, 이 둘을 분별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진리를 기준으로 옳고 그름을 구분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본질은 죽음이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기 때문에 구원의 시작은 생명이 아닌 죽음으로부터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죽음의 자리로 내려가야 한다고, 그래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는 악을 행해야 한다고 말한다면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 틀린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진리의 기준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는 우리가 악을 행해야 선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악을 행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구원인 선을 찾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으로 선을 이루기 위해 악을 행하자는 말은 분명하게 틀린 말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은 틀린 말처럼 들리지만 맞는 말에 대한 말씀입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맞는 말 같은 틀린 말을 할 것이 아니라 그러면 무슨 말을 해야 하냐는 것인데, 이 세상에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다 죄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는 말이 여러분 어떻게 들리십니까? 물론 우리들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 때문에 이 말에 거부감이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이 말은 틀린 말로 들릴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 아래에 있다고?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특별히 죄를 지은 적이 없는데, 잘못한 것도 없어서 사람들에게 피해도 주지 않았는데 왜 내가 죄 아래에 있다는 거지? 이 말은 틀린 말이야 라고 말할 거예요. 또 10절 말씀과 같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라는 이 말을 들을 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나처럼 착한 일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상도 많이 받은 사람이 또 어디 있을까? 그런 나보고 의인이 아니라고? 이 말은 틀린 말이야.
여러분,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11절 말씀을 보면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는 이 말을 들을 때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책을 읽고 공부를 했는데, 그래서 깨닫게 된 지식과 지혜가 얼마나 많은데 깨닫는 사람이 없다고? 그래, 하나님은 내가 찾을 이유가 없는데 내가 왜 하나님을 찾아야 하지? 이 말은 틀린 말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이 말씀에서 깨닫는 자는 내가 영적인 죽음의 상태 안에 있음을 깨닫고 그런 내가 영원한 생명을 다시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인 복음이 아니면 안 된다는 이 진리를 깨달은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찾는 자는 하나님만이 내 삶의 모든 죽음의 문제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리시고 회복시키실 분이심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기의 삶을 맡겨드리기를 결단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죄 아래에 있다는 말, 의인은 없으니 하나도 없다는 말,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는 이 말은 틀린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정확히 맞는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맞는 말을 틀린 말로 여기게 되면 12절 말씀과 같이 모두 곁길로 행하게 된다고 말씀하시는데, 곁길로 행한다는 말씀은 벗어나고 외면한다는 의미입니다. 무엇을 벗어나고 무엇을 외면한다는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구원 약속인 복음에서 벗어나고 이 복음을 외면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따르는가 하면 다 쓸모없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될 것인데, 이 말씀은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 약속은 실제하고 그 능력이 여전하겠지만 우리가 복음으로부터 벗어나고 그 복음을 외면하게 된 결과로 마땅히 우리가 누려야 할, 또 마땅히 경험해야 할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말씀을 틀린 말이라고 말할지도 모르겠지만요, 이 말씀은 진리이고 분명 맞는 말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분명하게 맞는 이 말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깨닫게 되어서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곁길로 행하지 않고 복음이 쓸모없게 되는 삶이 되지 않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분명 복음은 능력이 있고 그 복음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틀린 말을 맞는 말로 여기고 반대로 맞는 말을 틀린 말로 여기게 되어지는 그렇게 무지한 우리들이 되지 않게 도와주셔서 진리 안에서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